주님의 명령 한국교회 일어나리라. 주 앞에서라도 돌아서지 않으리. 불길 선교 한국 일어나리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아멘. 아픈 사람은 아픈 데 손을 얹으시고, 답답한 문제 있는 사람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우리 주님이 벳새다 광야에서 말씀잔치가 끝난 뒤에 주님이 떡잔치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에게 집회 참여한 선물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님 육신으로 이 땅 계실 때에 주님 말씀에 도취하여 삼 일 동안 벳새다 광야를 따라갔을 때 주님께서 말씀잔치가 끝난 뒤에 떡잔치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들도 육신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첫째는 병든 육체를 고쳐주세요. 이 집회에 참여한 기념으로 병을 싹 고쳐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의 위력이 나타날지어다. 주님, 우리의 무거운 짐을 풀어주세요. 예수님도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보신 경험이 있으시거니와 우리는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이길 수도 없습니다. 해결하여 주시고 무거운 짐을 풀어주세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세요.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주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꿈꾸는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집회에 참여한 선물을 주시옵소서. 가정과 자녀와 사업 위에 형통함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두 손 높이 드시고 주여 삼창하며 합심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님, 아버지, 주 예수, 주 예수.
전광훈 목사님 나오실래 봐요. 기다렸다가 우리 엘리베이터 타고 가셔야 돼요. 전광훈 목사님. 아버지 나오셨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아버지 전광훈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아, 우리 목사님들하고 같이 나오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전광훈 목사님 찍었다. 꺼졌다 쳐가지고. 이제 오늘 이제 방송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예, 오늘 개인, 어, 차, 차량으로 복귀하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